하성이 밥 먹어요?
하성이 맘마 먹어요.
하성아, 뭐해? 뭐해? 컴퓨터. 하성아, 아빠가, 아빠가 준 밥. 하성아, 아빠, 아빠가 준다.
감자 같은 건 안 먹을랬니? 이거
어, 한번 줘볼게요.
먹방 보면서 먹어야지.
아, 어이구 잘 먹네. 감자도 줘볼까?
네.
어, 하성이 이거 먹으면서 먹어야 봐야지.
선생님 보면서 열심히 하면서 봐야지.
먹으면서 왜 가요?
먹방을 좋아한다잖아.
응? 아, 하성이 먹으면서 봐야지. 안 그러면 아빠가 이거 끌 거예요. 꼭꼭 씹어서 꾹꾹 삼켜요. 먹으면서 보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아빠 이거 티비 끌 거예요. 왜 아빠 해줄게, 하성아. 좀만 기다려봐. 응, 아빠 해줄게요. 어디 보자.
싫어요.
어, 건너뛰기 아빠 해줄게. 이거 싫어?
싫어요. 응.
꼭꼭 씹어야지, 하성이 꼭꼭.
출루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 나가줘야 된다. 이런 주문을 말씀드렸는데 네.
꼭꼭 냠냠.
네.
밥을 먹으면서 봐야죠, 하성이.
삼 대 칠 싸움입니다. 네. 저지들끼리의 맞대결.
음.
오. 스윙. 구 마일입니다.
하성
홈런이 하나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티스타에게 한 차례 홈런이 있었던 에런 저지.
이제
자, 삼 구째입니다. 딱 껴맞습니다. 스플리터가 가라앉진 않았네요. 드디어 잡았어요.
장갑도 해주세요.
바티스타 상대 커리어 삼 타수 일 안타인데 그 일 안타가 바로 홈런이었던 저지.
아,
스플리터는 일단 끊어줘야 됩니다. 바티스타의 스플리터는 끊어주는 데 있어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스플릿 움직임이 좋은 구종이잖아요.
어이쿠 잘 먹네.
네. 원투. 사 구째 백 마일! 카운트 삼진 저지를 제압한 바티스타. 와, 바티스타가 돌아왔네요. 네. 저지도 오늘 돌아왔지만 어, 바티스타도 완벽하게 돌아왔네요.
냠냠냠냠냠냠냠.
네. 바티스타가 마지막 이닝에는 혼을 실었습니다. 네. 백 마일. 안 쳐도 이건 스트라이크였고 네. 파워가 되는 공이었는데 칠 수 없는 공이었습니다.
음,
네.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이야. 이야. 저는 치즘 대회가 들어와서 정면에서도 좀
어우, 잘 먹네, 하성이.
그러니까요.
응? 입에 있어?
자, 이사 이수의 치즘입니다. 자, 구십팔 마일 일단 한복판에 넣어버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뭐 작아서
이제는 두 번째 좀 좋았고 지금 이 사까지 왔기 때문에 바티스타가 좀 더 여유가 있죠.
응?
네.
아.
오늘 장타 두 개가 있는 치즘입니다. 스플리터는 약간 빠졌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십육 그릇. 음,
자, 삼 구째는 땅볼이 됐습니다. 파울. 자, 원투의 카운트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카운트를 잡습니다.
이번에는
홈리스가 이정태 이후에 직전 경기를 통해서 한번 분위기를 반전시켰는데 그리고 다시 한번 또 꺾이는 위기에 놓여 있어요. 전반적으로 분위기를 다시 회복했는데 아, 이게 오래 가지를 못하네요.
네. 음.
한 경기만 해 지금.
그러니까요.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또 타선 쪽에서의 침체였잖아요. 그렇죠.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 비슷한 분위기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투 앤 투의 카운트 사 번 치즈. 또 투구! 자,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점수 오 대 사, 사 삼 실을 달리고 있는 볼티모어.
하성이 뭐예요?
하성이 밥 먹어요. 냠냠냠.
그래요?
하더라도 가격 안정 효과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는 만큼 공급 확대 방안에 초점을 둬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가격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는 제한적이고 반면에 사유재산권 침해 문제이나 기본적인 헌법적 가치인 거주 이전의 자유를
입에 있어, 하성이?
등에 잠시 둬야 합니다.
배터리가 왜 부족하지?
구체적으로는 수도권 삼 기 신도시 공급 확대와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 등이 거론됩니다.
다 달았나 봐.
공급을 좀 확대해야 되는데 지금 재개발 정비사업 이 기간이 너무 길거든요.
배터리가
이거를 단축시키는 법 개정이 필요해 보이고요. 여기에 전략적인 대금 재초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걷어낼 필요가 있다.
부족합니다. 용량.
서울 부동산 시장을 가능한
어디 전화 온다.
응.
네?
아, 어이쿠.
시장이나 지방금융 분산시키느냐도 관건입니다. 와이티엔 미국의 관세 폭탄에 맞서 중국이 비장의 카드로 내놓은 희토류 수출 통제는 전 세계가 얼마나 중국산 희토류에 의존하고 있는지 새삼 확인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봉쇄를 선언한 트럼프 행정부는 필사적으로 대안을 찾고 있는데요.
응?
최근엔 미국의